안녕하세요. 포도방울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휘핑크림을 만들 건데요. 휘핑크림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휘핑크림이 다 떨어지고 다 굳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. 일단 천사점토, 섞을 것, 여기 휘핑크림을 보관할 곳, 물이 필요합니다. 근데요, 제가 원래 목공풀도 넣잖아요. 네, 목공풀이 없어서 목공풀 꼭 안 넣어도 되니까 만약에 색깔도 넣으실 거면 막 물감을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색깔 안 넣을 거라서 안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섞을 통에 자기가 만들 천사점토를 적당량 넣어줍니다. 저는 일단 이만큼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을 넣어주세요. 일단은 이만큼 넣었는데 한번 섞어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이렇게 섞어줬는데요. 이게 물이 너무 많아서 실패한 줄 알아가지고 천사점토를 한 이만큼만 넣고 이렇게 섞어줬더니 휘핑, 아니, 휘핑크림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좀 확대, 네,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좀 휘핑크림이 진짜 휘핑크림은 이렇, 막 이렇게 끈적끈적하지 않고 막 뭔가가 느낌이 좋잖아요. 이거는 끈적끈적해요. 원래 진짜 휘핑크림은 <clears throat> 휘핑크림은 막 촉감도 끈적끈적이지는 않고 뭔가가 거품 같은 것처럼 뭔가 좀 이렇게 하면 좀 떼어지네요. 뭔가 점토 같은데요? 손에 묻는 점토. 네. 이렇게 손에는 이렇게 묻어요. 물티슈. 아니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런 숟가락은 이렇게 안 들어가니까 나는 물티슈로 딱, 물티슈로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보관해 뒀다가 <clears throat> 휘핑크림 쓸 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마지막 하나를 그냥 알려드리는 건데, 하나를 알려드리는 건데, 이런 천사점토가 있잖아요. 빨리 굳는 이유가 그 이런데 이게 구멍이 있잖아요. 구멍이 있으니까, 구멍이 있어서 저도 여기 막았거든요. 그것 때문에 좀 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어? 잠깐만. 이거 뚜껑이 바뀌었잖아. 하하. 여기 구멍. 어쨌든 여기까지 휘핑크림 만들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포도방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